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커스 한 끗 차이 중국어 김선영입니다. 여러분 오늘은요 어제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. 쟤가 나보다 더 바빠. 나는 쟤보다 더 예뻐. 자, 여러분 제가 갑자기 지금 뭐 했어요? 비교했어요. 그죠? 여러분 오늘과 어제의 날씨 누가 더 바쁜지 누가 더 예쁜지, 그죠? 자, 여러분 오늘은요 비교문에서 쓰이는 정도부사 바로 更이라고 하는 아이와 还이라고 하는 아이의 한 끗 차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更과 还라고 하는 아이는요 찾아보면 둘 다 부사라고 나와요. 더, 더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. 자, 근데 얘네가 이제 비교문으로 들어갔어요. 근데 그 문장 속에서 의미하는 게 이제 조금은 다른데요. 자, 예문으로 여러분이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내가 쟤보다 더 예뻐. 나와 그녀를 비교할 거예요. 자, 그럼 나라는 건 我, 자, 그녀라는 건 她. 자, 이 둘을 비교할 거예요. 중국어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我比她更漂亮. 또는 어떻게도 쓸 수 있어요? 我比她还漂亮. 자, 둘 다 나는 쟤보다 더 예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. 자, 근데 여러분 첫 번째 문장 我比她更漂亮 이라는 更을 쓴 이 문장에서는요, 내가 예쁜지 안 예쁜지는 알 수 없어요. 그냥 둘의 단순 비교예요. 자, 근데 我比她还漂亮. 자, 여기서는요, 나는 이미 예쁘다는 걸 깔고 가는 거예요. 나 예뻐. 쟤도 예뻐. 근데 내가 쟤보단 더 예뻐. 자, 여러분 이 어감이 있다라는 거죠. 비교하는 두 대상이 이미 그 술어의 경지에 오른 애들끼리의 비교인 거예요. 나도 예쁘고 그녀도 예쁜데 그 중에서 내가 더 예뻐. 이런 거 있잖아요. 자, 본인이 이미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말인 거죠. 정리 들어갑니다. 자, 여러분 비교문의 공식 우리 어떻게 표현해요? A는 B보다 더 술어하다 할 때, 그렇죠. 술어 앞에다가 更 또는 还를 넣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볼게요. 更을 썼다. 자, 그러면 A와 B 단순 비교라는 거죠. 자, 근데 还를 썼다. 네, A와 B 이 두 대상은 이미 그 술어의 경지에 올라가 있다. 이 뜻이에요. 자, 여러분 중국에서 농구 선수 중에 이미 전직 농구 선수셨죠. 야오밍이라는 선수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? 굉장히 큰 키로 유명하시죠. 키가 229cm라고 해요. 자, 그럼 또 우리 한국에서는 서장훈 씨 있어요. 서장훈 씨도 역시나 전직 농구 선수답게 키가 크시죠. 207cm라고 나오더라고요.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. 자, 여러분 두 분 다 어때요? 키가 2m가 넘는 어마어마한 신장이에요. 그죠? 자, 이 둘의 키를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자, 빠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단 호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오밍이 서장훈보다 더 커, 더 키가 더 커. 자, 이 표현을 할 거예요. 자, 야오밍 比 서장훈 还高. 네, 이미 둘 다 커요. 이미 그 둘은 술어의 경지에 올라가 있어요. 크다라는 거에, 그죠? 자, 그들끼리의 비교. 거기서 더 커. 어떤 걸 쓴다고요? 맞아요. 중국인들은 이 상황에서 还를 좀 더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.
자, 여러분 겨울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전국이 지금 한파주의보인 거예요. 강추위. 어제 영하 10도, 오늘 영하 13도. 어제도 춥고 오늘도 춥고. 자, 근데 오늘이 어제보다 더 추워. 자, 이런 표현을 우리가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?
今天比昨天更冷。
또는 어떻게도 돼요? 맞아요.
今天比昨天还冷
이라고 되는 거죠. 자, 여러분 비교문은요, 둘 다 쓸 수 있어요. 그죠? 어감이 조금 다른 거예요. 자, 단순 비교다. 그러면 그냥 更 쓰시면 돼요. 자, 근데 이제 그 비교하는 두 대상이 이미 술어의 경지에 올랐다. 그들끼리의 비교다. 자, 그러면 그럴 때는 还를 좀 더 많이 쓴다라는 거죠. 간단하죠? 자, 그럼 이제 오늘의 예문 한 번씩 읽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내가 쟤보다 더 예뻐. 단순 비교할 거예요.
我比她更漂亮。
그죠? 나도 예쁘고 쟤도 예쁘고. 근데 내가 더 예뻐. 내가 이미 예쁘다고 생각할 때 어떻게 얘기하죠?
我比她还漂亮。
그렇죠. 자, 오늘이 어제보다 더 추워 라고 얘기를 할게요. 그럴 때는 어떻게 얘기해요? 맞아요. 단순하게.
我今天比昨天更冷。
또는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다고요?
今天比昨天还冷。
그렇죠. 네, 여러분 이해하시겠나요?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댓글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再见.